안녕하세요. 부동산 투자의 프로를 꿈꾸는 곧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은 대구에 위치한 경매 물건을 소개합니다. 대구 쪽으로 초역세권 근처에 1, 2인 거주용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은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기본 정보 안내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0 타경 5129입니다. 소재지는 대구광역시 동구 신천역 까사밀라 102동 7층 708호이고요. 물건 종류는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면적은 건물 면적이 전용 면적으로 약 7평입니다. 감정가격은 7,500만 원이고요. 1회 유찰되어 30% 저감되었고 2차 최저가격이 5,250만 원입니다. 입찰 기일은 2021년 6월 25일이네요. 대구지방법원 본원에서 진행합니다. 매각 물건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건물은 15층 중에 7층이고요. 면적은 전용 면적이 약 7평입니다. 도시형 생활주택이고요. 도시가스보일러, 개별 난방 설비입니다. 신천역 까사밀라는 2015년 7월 10일 사용 승인이 난 7년차 건물입니다. 총 2개 동이고요. 총 세대수가 326세대입니다. 총 주차 대수도 169대이고요. 평형대가 6가지 타입으로 다양하지만 9평에서 11평으로 된 원룸형 구조로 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해당 경매 물건은 102동에 위치한 10평형 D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방이 1개, 욕실 1개로 된 구조입니다. 동일 면적의 세대수가 108세대입니다. 임차인 현황을 살펴보면 전입세대 열람 시 전입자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2020년 4월자 관리비 체납 관련 단수예고 안내문이 현관문에 붙어 있는 걸 보면 공실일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체납된 관리비가 제법 크겠네요. 현장에 가시게 되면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도시형 생활주택은 오피스텔과 건축 모양이 비슷하지만 오피스텔은 주거용과 업무용으로 사용 여부에 따라 주택수의 포함 여부가 결정되지만 도시형 생활주택은 주택수에 포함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해당 경매 물건은 대구 도시철도 1호선인 신천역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도보로는 2, 3분 거리에 있어 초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신천역에서 지하철을 타고 한 정거장만 가면 경부선에서 중요한 KTX역인 동대구역이 있다는 게 해당 경매 물건에는 또 다른 장점이기도 한데요. 신세계 동대구 복합환승센터도 인접하고 있어서 대구 시외교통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백화점 등 편의시설 이용도 용이해 보여서요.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젊은 층이나 1인 가구의 주거를 원하는 수요층에게는 어필이 크게 될 것으로 보여지네요. 남측으로 왕복 6차선, 서측으로는 폭 약 10m의 포장도로와 접하고 있고요. 경북대학교와도 2.5km의 거리에 있어서 걸어 다니기에는 멀지만 자전거를 타면 10분 정도의 거리라 쾌적한 오피스텔 생활을 원하는 학생들도 임대 수요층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 동일 면적의 매매 물량을 살펴보면 매물은 8건 정도 나와 있고요. 매물 금액대는 매매가 기준으로 7,600만 원에서 8,800만 원으로 감정가격과 비슷한 가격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호객 노노를 통해 실거래가를 살펴보면 타입은 정확하지 않지만 동일 면적의 매물이 2021년 4월에 7천만 원대와 7,600만 원대 총 2건이 거래되었네요. 신천 까사밀라의 경매 매각 물건 사례를 살펴보면 1년 사이 감정가격이 많이 떨어졌고요. 두 개의 경매 물건이 현재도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역세권에 위치하고 쾌적한 아파트인데도 이렇게 자주 경매 물건으로 등장하는 이유는 현장에 가셔야 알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입찰에 참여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꼭 현장 답사를 가셔서 시세조사와 수요 파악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부동산 투자의 프로를 꿈꾸는 곧프로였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